안녕하세요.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저, 저번 시간에 했던 방기성님이 댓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주봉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을 일봉에서 신호 확인하는 건 이해하겠는데, 지난 차트를 보니 일봉에서 신호 나온 날과 십오 분 봉에서 신호 나온 날이 매칭이 안 되는데 이를 어찌 해석해야 하는지요? 이렇게 당연히 매칭이 안 되죠. 왜냐하면 주봉이기 때문에 이 앞에 한 거는 저 씨씨아이 윌리엄스 구선이 그 삼십, 어, 마이너스 백 선과 마이너스 팔십 선을 돌파를 하는 걸 확인하고 안전하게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안전하게 매수하는 방법인데, 그러면 일봉이나 분봉에서는 주가가 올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있으면은 주봉에서 확인을 하고 일봉에 가면은 선이 이 정도로 올라, 올라 있는 상태다 이거죠. 올라 있는 상태인데 이거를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안 되죠. 이게 금방 올라갈 것 같아도 주가가 금방 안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여기 매물들이 쌓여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 이렇게 선이 돌았습니다. 이렇게 다시 내려옵니다. 내려오고 여기서 눌리고 다시 올라가죠. 여기를 공략한다는 겁니다. 여기를 깼다가 깼다가 다시 올라 깼다가 다시 올라가는 수도 있고, 그 이 선 위에서 돌아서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 이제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입니다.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게 수학 공식처럼 딱딱 안 맞아 떨어집니다. 특히 제 주변의 지인들도 이공계에 나오신 분들이 이게 딱 맞, 맞아 떨어지는 거를 좋아하시는데, 이, 이 수학처럼 이 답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생물이기 때문에 여러 사람의 에너지가 지금 모여서 움직이는, 어, 것이기 때문에 수학 공식처럼 딱딱 그 공식이 맞아 안 떨어, 안 떨어집니다. 그게. 그거를 항상 염두에 두십시오. 그리고 격언에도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이런 말도 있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저점인 것 같아도 저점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죠. 더 빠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을 하고 여기서 매수를 하고 고점, 고점을, 이게 고점이 아닐 수도 있다 이거, 이겁니다. 그, 그렇지만은 고점을 확인을 하고 어깨에서 팔아라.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하는 말이 그 말입니다. 이거를 확인을 하고 안전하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 앞에 했던 어, 씨씨아이 윌리엄스 기법은 저점 매수에서 안전성을 강조를 한, 거, 한 거라고 하, 하면은, 자, 오늘 할 거는 이렇게 또 저 질문을 해 주시니까 제가 또 고민을 또 많이 했습니다. 요런, 요런 질문들 제가 그냥 못 넘기고 또 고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제가 오늘 그래서 보강을 좀 해가지고 왔습니다. 보강을 해가지고 왔는데, 이거는 어, 전일 그 방송한 것보다는 안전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점을 확인하고 싶어 하시니까 공식처럼 딱딱 맞아 떨어지는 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이 공식처럼 이게 안 맞아 떨어지니까 사람이 미치는 겁니다, 이게. 근데 수학 공식이 아닙니다. 이게 수학 공식이 아니기 때문에 딱딱 맞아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 세력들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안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차트대로 안 움직입니다, 세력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 공식처럼 딱딱 안 맞아 떨어집니다. 왜 제가 주봉을 자꾸 보냐고 하면은, 주봉은 일봉은 세력들이 속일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루하루를 하루하루가 세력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될 수가 있지만은 주봉은 일주일간의 데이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좌지우지 하지를 못합니다. 월봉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주봉으로 추세를 보는 겁니다. 이게 주봉으로 추세를 보고 추세가 안전하다고 생각할 때 일봉에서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이 돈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항상 기억하십시오. 이게 주봉이 후행성이다, 늦다, 타이밍이 늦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는 천만의 말씀입니다. 후행성이 아닙니다. 이게 주봉이. 주봉은 안전성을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주봉은 세력들이 속일 수가 없습니다. 월봉하고. 그렇기 때문에 추세나 이 모든 지표를 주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안전하다고 판단이 될 때 일봉에서 들어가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 이, 이 가격이, 가격대가 조금 높아도 이거는 얼마 안 합니다. 이거 나중에 대세를 보면은 지금 삼 파가 시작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삼파의 대세 중에 이, 저, 저, 봉, 주봉에서 봉 한 개만도 못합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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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격대는. 지금 말씀하시는 일봉에서, 가-, 분봉에서 가격대는 이 큰 시세가 남아 있는데 그, 저, 작은, 작은 시-, 그, 저 가격이 조금 높아 보인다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각설하고 제가 오늘 좀 보강을 하려고 하는 거는 RSI 주봉으로 가져왔습니다. RSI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위에, 위에 거는 다 똑같습니다. 앞에 했던 표준 양식, 기본 양식하고 똑같았고, 좀 밑에 것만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봉 RSI에서, 자, 주봉 RSI에서 RSI 십이가 삼십이하고, 이게 왜 제가 이거를 가져왔냐면은 이 상향 돌파를 저, 저는 하면 좋은데, 왜냐면 확인을 하고 들어가면 좋은데 저렇게 매치가 안 되고 저, 저 후행성이라는 말, 말씀을 하시길래, 그러면은 삼십 이하에서 RSI가 돌아서는 시점, 요런 시점이죠. 좀 주봉에서 일찍, 일찍 판단을 할 수 있게끔 요런 시점입니다. 여기 저점에서 돌아서는 시점. 근데 이게, 이게 아직 삼십 선을 뚫지는 안 했, 안 했고, 밑에 저점에서 돌아서는 시점을 주봉에서 찾을 수 있게끔 그렇게 했습니다. 자, 자, 이 지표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지표 여기 까만 선은 RSI 삼십 선입니다. 이 삼십 선을 돌파할 때 이 까만 선이 생깁니다. 종가에. 종가에 생기고, 주봉입니다. 주봉. 그리고 이 파란 선은 TSF 선입니다. 티에스에프가, 티에스에프는 앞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죠. 티에스에프는 우리 이 앞에 엘알엘과 엘알에스 공부하셨죠? 모르시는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팔월 이일 날 엘알엘, 엘알에스 요 지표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근데 티에스에프는 뭐냐면은 티에스에프는 이 엘알엘과 엘알에스를 합해 놓은 겁니다. 합해 놓은 거. 그렇기 때문에 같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엘알엘과 엘알에스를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파란 선이 티에스에프고, 티에스에프는 여러분들이 한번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많이 나옵니다. 그 한번 그 공부를 해 보십시오. 티에스에프고 시간 관계상 제가 요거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빨간 선은 십이 평입니다. 십이 평. 자, 주봉에서 이 녹색 화살표가 이 만드는 방법, 만드는 방법부터 하겠습니다. 수식관리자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RSI TSF 요거죠. 자, 수식 일에 RSI 삼십, 요 삼십 선 돌파하는 수식입니다. 돌파하고 수식 이에 TSF 십, 이 엘알에스, 엘알엘이, 엘알엘, 엘알아이, 엘알에스를 합, 합해 놓은 게 요겁니다. 요거 티에스에프입니다. 그다, 그 다음에 수식 삼이 십이 평, 수식 사에, 아, 수식 사는 필요 없고 제가 그냥 테스트 한다고 넣는 거고, 요거는 필요 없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지표 라인은 알아서 하시고, 기준선 스케일은 가격으로 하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 신호, 요 녹색 신호 있죠? 요 녹색 신호는 자, 여기서 신호 검색해서 새로 만들기 하셔야 됩니다. 신호 검색해서 지금 일봉과 주봉을 따로 나눴습니다. 적용이 틀립니다. 주봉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주봉은 RSI가 삼십, 삼십 밑에 있고 삼십 밑에 있으면서 사, 상승해라. 이렇게 삼십 밑에 있으면서 상승 추세에 있고 어, 티에스에프가 상승 추세에 있으라. 요 티에스에프가 요 파란 선이 하락, 하락하지 말고 상승으로 돌아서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는 이 엘엘 이거, 이건 어제 한 거죠. 어제 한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어제 방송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백사십이 평이 역, 역배열일 때, 역배열일 때, 그저, 저점에다가 십이 평 저점에다가 선을 그어 놓은 겁니다. 엘엘, 엘엘선이. 엘엘선이 종가가 엘엘선, 그러니까 십이 평 저점선보다 종가가 작고 종가가 상승 추세에 있어라 하는 게 이 주봉 검색 조건입니다. 이건 조금 위험한 방법이지만은 여러분들이 매치가 안 되고 후행성이라고 하시길래 조금 더 빨리 잡을 수 있게 앞에 방법이 훨씬 안전합니다. 씨씨아이 윌리엄스 앞에 방송한 그 방법이 안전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빨리 잡고 싶어 하시니까 제가 이 조금 더 빨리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요 화살표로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그, 그 앞에 거와 지금 거를 양자택일을 하셔가지고 섞어서 쓰시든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저는 아이디어를 드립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아이디어를 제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면은 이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이대로 쓰시지 말고 여러분들이 혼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재생산을 하셔가지고 쓰셔야 됩니다.
이대로 쓰시, 쓰셔가지고 그, 그 뭐 주가가 어, 안 맞, 안 맞니 이런 소리 하시면은 저는 섭섭합니다. 그, 그런 소리 하시지 마시고, 저는 아이디어를 제공하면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맞게끔 어, 재생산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요 방법과 앞에 방법을 혼합해 하셔가지고 한번 뭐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 보십시오. 자, 이 화살표가 뜨게 했습니다. 뜨게 했으니까 이거는 조금 더 빨리 잡을 수 있게 했습니다. 자, 일단은 수식 설명은 이렇게 해가지고 요 수식은 올려놓겠습니다. 자, 검색식에서 RSI가 삼십이하고 RSI가 상승해 있고 또는 어, RSI가 삼십을 상향 돌파하는 요런 요 조건 검색식입니다. 앞에 조건 검색식은 기본 양식 거 그대로입니다. 어제 거 그대로니까 요것만 해가지고 지금 앞에 거를 하면은 검색이 안 되기 때문에 위에 거는 다 체크를 풀었습니다. 풀고 지금 밑에 것만 해가지고 검색을, 검색을 했습니다. 거래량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자, 대명에너지는 이게 뭐 주봉에서는 안 나오죠. 얼마 안 됐으니까. 자, 동부, 동부하이텍, 디비하이텍. 자, 디비하이텍의 화살표가 떴습니다. 요게 팔월 팔일부터 일주일간 주봉이죠. 팔월 팔일부터 일주일간 주봉. 요거를 일봉으로 바꿔, 바꿔보겠습니다. 팔월 팔일이, 팔월 팔일이 여기죠. 여기. 팔월 팔일 여기죠. 여기서부터 일주일간 요까지의 주봉이 이 봉입니다. 요 봉, 요 봉에서 뜬 겁니다, 지금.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건 뭐지? 이건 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이 다섯, 다섯 봉, 둘, 넷, 다섯 봉이죠. 다섯 봉에서 보시면은 이 신호가 이 겹치는 부분이죠. 이 빨간색은 어제 그 씨씨아이 윌리엄스에서 한 화살표입니다. 요 빨간색 화살표는. 그리고 요거는 오늘, 오늘 화살표입니다. 이 일봉과 주봉 지금 화살표가 틀립니다. 자, 티에스아이가 TSI 시그널이, 티에스아이는 RSI를 그, 저, 중첩한 겁니다. 스무딩하게. 자, TSI 한번 보겠습니다. 티에스아이는 RSI는 상승과 하락일 때를 구분하여 계산하여 상대 강도를 측정하는 지표고, 티에스아이는 상승과 하락 강도를 한 번에 적용함으로써 실질적인 변-, 변동폭을 알 수 있도록 고안된 지표입니다. 두 번의 장단기 지수 이동 평균으로 스무딩 시키기 때문에 왜곡된 주가 흐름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인 모멘텀 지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휩소를 없앤다는 거죠. 이 자주 등장하는 이런 휩소들이 있죠. 요, 요, 요런 부분들 보십시오. 여기서 이 휩소가 생기죠. 휩소가 생기고 가짜 신호가 생깁니다. 가짜 신호가 생기고 다시 여기서 생기죠. 신호가. 그거를 이 티에스아이로 보면은 스무딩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 가짜 신호를 없애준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넣었습니다. 자, 이 일봉 초록색 화살표하고 아까 주봉 화살표하고 틀립니다. 수식이. 이거는 주봉은, 주봉은 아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RSI가 삼십 이하에 있고 상승 추세에 있고 티에스에프가, 티에스에프가 상승 추세에 있고 또 저 저점 십이 평 저점보다 종가가 작고 종가가 상승 추세에 있고, 요거는 저점을 잡아내기 위해서 주봉에서 쓰는 수식이고 요, 요 일봉에서 쓰는 수식은 틀립니다. 일봉에서 쓰는 수식은 티에스, 티에스아이가 밑에 요 TSI 보이시죠? 티에스아이가 시그널선보다 크고, 크고 티에스에프가 이 파란 선이 까만 선을 돌파하고 십이 평 빨간 선이 까만 선을 돌파할 때 이 초록색 화살표가 뜹니다. 이런 식으로 이 까만 선을, 까만 선이 RSI 삼십 돌파선이죠. 돌파선을 티에스에프가 요렇게 티에스에프가 돌파를 하거나, 어, 십이 평이 돌파를 하거나 그럴 때 이 초록색 화살표가 뜹니다. 자, 아까 주봉에서 여기서 검색이 됐죠. 팔월 팔일자부터 일주일간. 팔월 팔일자부터, 여기가 팔월 팔일이었죠. 팔월 팔일부터 일주일간. 요, 여기에서 신호가 중첩이 됩니다. 요, 이렇게 중첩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중첩돼도 상관없고 중첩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일봉에서 보는 거고, 분봉에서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십시오. 지금 시간 관계상 분봉에서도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팔월 십일일, 팔월 아까 팔일이었죠. 팔일, 팔일, 팔일 날 노, 입으십시오. 이게 이렇게 빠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항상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금요일 날 신호가 뜬 겁니다. 요게 금요일 날, 그죠? 일주일 봉에서 금요일 날 신호가 뜬 거죠. 이 두 개가 중첩이 되죠. 가온칩스. 다, 다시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태영건설. 태영건설 첫 신호가 칠월 십팔일. 태영건설 첫 신호가 칠월 십팔일이죠. 칠월 십팔일. 칠월, 칠월 십팔일, 십오일, 이십육일, 십팔일, 칠월 십팔일 여기입니다. 여기. 자, 칠월 십팔일, 이십일, 칠월 십팔, 칠월 십팔일 여기네. 자, 여기서 뜨죠. 여기서 뜨고 이 저, 저 빨간 화살표가 뜹니다. 자, 여러분들이 안 맞다고 하시길래 여러분들을 맞게끔 여러분들이 요구하시는 방법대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적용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자, 주봉 다시 보겠습니다. 태영건설 이렇게 떴죠. 그 다음에 덕산, 덕산 데코피아, 데코피아 이게 칠월 이십오일, 칠월 이십오일 주가 시작되는 날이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자, 칠월 십오일, 이십칠일, 이십오일 여기네. 칠월 이십오일 여기. 자, 일봉에서는 미리 신호가 떴고 여기서 주봉에서 신호가 뜬 날이 여기입니다. 그, 그 다음에 주봉으로 해가지고 인크로스, 인크로스 첫 신호가 칠월 십팔일, 일봉에서 칠월 십팔일, 십구일, 십팔일 여기네. 칠월 십팔일 여기, 여기에서 신호가 떴습니다. 주봉 신호가 떴습니다. 주봉 신호가 뜨고 일봉, 일봉 신호는 여기에서 뜨죠.
일봉에서 확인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떴다고 여기서 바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항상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주봉, 더, 더 좋은 비좋은. 이 거래량이 없어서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요거는 요 밑에는 거래량이 없어서 이거는 여기까지 이십오만 주 이상 지금 되는 태영건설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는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니까 더 빨리 잡기를 원하시니까 더 빨리 잡을 수 있는 기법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근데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씨씨아이 윌리엄스 앞에 방법입니다. 앞에 방법인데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보시고 더 빨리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방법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책임은 못 집니다. 근데 요, 요 신호가 빨리 나오는 대신에 이게 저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게 주봉에서 요렇게 세 개 정도 신호가 나오면 안전하다고 봐야죠. 이 한 개 가지고는 위험합니다. 한 개 가지고 홍보 혜택 일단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예, 요렇게 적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RSI 주봉으로 해가지고 지금 수식이 여러 개가 지금 중첩이 돼 있는데 분봉에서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적용을 하십시오. 요거는 뭐 단타 칠 때 적용을 하시든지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적용을 하시고, 주봉 거는 주봉요 신호를 쓰셔야 됩니다. 제가 주봉 따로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주봉용 신호, 신호하고 그 일봉용 신호하고 틀립니다. 앞에 거 다시 한번, 자, 신호, 신호가 이렇게 주봉 신호하고 일봉 신호하고 틀리니까 주봉에서는 이렇게 하시고 일봉에서는 요 빨간 화살표는 어제 씨씨아이 윌리엄스에서 나오는 화살표입니다. 그 화살표고 요, 요, 저, 요거는 따로 안 올려, 안 올려 놓겠습니다. 요, 요거하고는 새로 오늘 한 거는 올려 놓겠습니다. 자, RSI, RSI 주봉에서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분봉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분봉은 분봉에도 나오지만 어제 거하고 오늘 거하고 지금 섞여 있습니다. 이 빨간 화살표는 씨씨아이 윌리엄스에서 나오는 신호고, 요거 저, 저, 초록색이 오늘, 오늘을 하는 화살표입니다. 요거는 분봉에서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분봉에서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한번 테스트 해 보십시오.
저는 추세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 내 주가의 위치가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를 주봉에서 먼저 확인하시고, 주봉에서 확인을 하시고 일봉에서 매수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RSI, 알에스아이하고 요 신호 만드는 방법 아까 했죠. 수식 관리자에서 혹시나 또 모르, 모르고 또 질문하시는 분들 계실까 싶어서, 자, 기, 요 까만 선, 까만 선이 요, 요겁니다. RSI 삼십 요 선입니다. 까만 선이. 그리고 TSF 십이 이 파란 선입니다. 파란 선. 파란 선이고 십이 평이 빨간 선입니다. 십이 평이 빨간 선. 그리고 스케일에서 가격으로 하시면 되고, 신호에서는 이 주봉용 신호 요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거는 일봉으로 적겠습니다. 일봉. 일봉용 신호고, 일봉용에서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티에스아이가 시그널보다는 위에 있고, 위에 있고, 어, TSF 요 파란 선이 까만 선을 돌파하거나 또는 빨간 선이 까만 선을 돌파할 때 이 신호가 뜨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하셔가지고 요 저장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신호 검색에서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봉에서 여러분들이 하도 저점을 원하시길래 조금 보강을 했습니다. 저점에서 저쪽, 저쪽 신호랑 이쪽 신호랑 맞게끔 보강을 했습니다. 맞게끔. 맞게끔 보강을 했으니까 요거를 씨씨아이 윌리엄스에다가 적용을 해가지고 같이 보시든지, 그거는 제가 만들어 드릴 수는 있지만은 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 이거 앞에 씨씨아이 윌리엄스하고 이 알에스아이하고 같이 쓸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지고 해보시면 됩니다. 이, 요, 네, 조건식 저장. 팁을 드리자면은 여기서 앞에 한 거 있죠. 요거 하고 요거, 요거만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요거만, 요거만, 요 세 개만 여기다 붙여 넣으셔 가지고 여기다 넣어 가지고 또 눈으로 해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쉽죠? 여러분들이 해보십시오. 이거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 가지고 검색식을 돌려보시면은 검색이 될 겁니다. 그리 떼고 빠진 건 없죠? 어, TSF 십, TSF 십이 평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저, 저는 힌트를 드렸고 아이디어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여러분들 검색식에 맞게끔 적용을 해 보십시오. 적용하는 거는 여러분들 몫입니다. 자, 오늘은 RSI와 T, TSF, TSI, 티에스에프에 대해서 주봉을 조금 보강을 했습니다. RSI와 티에스에프로 씨씨아이 윌리엄스에서 조금 그 저 조금 그 신호가 안 맞, 안 맞는 부분을 어, RSI하고 티에스에프로 어, 보강을 조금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적용을 해 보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